오, 이게 무빙이야? 어, 막타 내 거야.
바로 캐롤 중에 개같이 멸망.
뭐야?
이제 우리 딜 제로에 수렴한다.
가치 있는 것들은
일단 탄야 죽으면은 육십 퍼센트가 사라지고, 캐롤 죽으면 사십 퍼센트가 사라지.
캐럴 짤.
어, 얘 엑셀인, 엑셀인가 보네.
어.
공속이 장난 아니야.
잡았어.
얼라리?
뭐야, 근다야? 아니, 뭐야, 근다 아닌데, 왜 아까 안 막, 맞고 안 누웠노?
여기 피터부터 잡지, 이거. 잡나, 혼자?
아, 됐다, 됐다. 잡았다. 아슬아슬했다.
아, 나 하필 원, 원거리 크로겠네, 이거. 응? 오른쪽은 지워요. 저 왼쪽, 왼쪽에 있어서.
다른 게 있어.
아, 정말 세 명?
어, 도일 진짜 안 죽네.
아, 캐롤 너가 안 됐구나. 아,
지금 안 맞네. 박스 깨져 있나? 안 깨져 있네.
아니, 아직.
체력이 없긴 한.
어, 한 대 맞았다. 이거나 먹어라. 피터 맞은 거, 아, 뭐야. 공중에는 안 맞네?
어, 공주에 한번 그거 안 맞아.
어,
아, 이거 언제 사라져, 빙판길. 옆에 뭐 하나 가요?
에이, 어, 온다.
나한테 주먹들 다 붙었다.
앞이 갑자기 확 뚫리네.
아, 공레베카인가?
아, 공백한가 진짜? 아, 둘 다 개피.
아, 아프다. 백삼십, 백사십, 삼백일 했더네. 어, 얘, 일 티 공이네, 레베카.
일, 일 티공.
에, 일 티 공.
제발, 뒤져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어, 피. 나, 나이스.
인 것 같은데? 쟤 공, 쟤 둘 다 공, 둘 다 공. 나이스. 잡았다, 잡았다.
제발, 피터야.
오? 어, 뭐야.
어,
야, 기둥 우리 팀은 통과되나?
아, 네.
저 필요 없어서 그거 뭐 못해줌.
어, 싸울 거예요. 나 타워 치고 싶은데? 내가 없으면 한타가 안 돼가지고, 아, 뺄 수가 없네.
한 번 타워캐지.
아, 뭐야. 아니, 한타 할 줄 알고 일로 왔는데?
에, 이런. 에, 이런, 개망했네.
손 좀 녹일래요?
야, 야, 버려라, 이거.
아, 한번 살려볼까? 도망가겠다.
이거 은근 뚜벅이라서, 와, 개, 개 아프네. 죽었다.
다음이 이집에 짜릿?
그럼 조합 생각해서 뭐 물러가거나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.
샌드가 없어.
어, 저 개피인데, 돌? 나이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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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두 명인데? 피터도 빨리지 않았나? 나이스.
아, 캐럴 저 막타가 안 맞냐?
높이긴 했는데. 음, 안 되네. 오케이.
그래서
뭐야.
아, 괜히 밀었네, 스팅으로. 앞에 올텐데, 그러면.
타워 좀 칠 거예요.
야야야. 근데 거기 시간을 못 봐도 돼요? 나 빠지면 쭉 가야겠다. 온다, 온다.
저희는 여기 있네.
피터, 피터 느낌.
뭐야, 이거 왜 일로 날아와?
나한테 세 명.
개피? 공기?
그걸 본다.
하나 물 수 있나?
아니요.
깨비.
이 대 일로는 못 물겠습니다.
이런.
여러분, 여기 너무 아픈데요?
어, 뭐야. 어, 이런. 딜러 세 명 맞았는데?
아! 아, 미친. 떨어지면 안 됐으면 다 잡는 건데, 저거.
이거랑 이거랑. 이씨, 오케이. <laughs> 막다 다 먹었다.
나이스.
응? 음, 얘, 얘 보소? 아씨.
켈리 나랑 레벨 비슷하면 안 되는데.
자네는 남겨주십시오. 연구 소재로 쓰려.
어? 어, 씨발, 어디 가라고?
어. 아니, 아니,
씨발, 개 깜짝 놀랐네.
싫어.
어?
어, 아이고, 안 맞았네.
뭐 평타가 안 맞냐, 이게?
잡기는 했는데, 아, 우리 타냐가 가버리면 머리 아픈데. 이, 뒤로, 뒤로, 뒤로.
하나밖에. 마저 빨라 했는데 안 되네, 이게.
저 위에 올라간 거 뭐냐?
아까 돈 많이 벌었겠다. 아, 다 잡을.
저를 원망하십시오. 근데 평타가 안 맞았어.
응, 괜찮습니다. 그럴 수 있지.
응, 길막이야. 너 못 나가.
저기 딱 막으니까 진짜 아예 못 나가네.
뭐래, 한 번씩?
안 돼. 전치 어디 갔노?
어, 아이고, 죽겠다.
정말 피터.
아, 너무 얼타고 있을 거야. 뒤에 레베카, 이렇게, 아직 그 카운터는 없을 듯? 아까 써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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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거반, 씨발.
그렇네.
일로 와.
일로와, 일로와, 이 새끼, 일로와.
응, 길막이야.
은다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.
아, 나 그거 없는데, 씨발. 아, 조항이 쿨인데.
어, 근데 앞에서 다 말아줘. 오, 이,
아,
어, 야, 저게 안 맞냐.
어?
아니, 캐를 왜 이렇게 단단하지?
어, 이런.
걔 방 많이 갔어. 이티만.
아, 그래가지고 내가 아까 전에 안 죽었구나. 죽을 그거였는데, 그거. 아이고, 안 맞네.
뒤에 레베카도 있고, 앞에 피터도 있고. 난리 났네.
아이, 죽였는 애들 다시 또 나왔네.
아, 호자야. 콤비네이션 어디네? 레베카가 안 보이네. 아니, 씨발, 야, 캐럴 너 어디 가냐? 니가 딜해야지.
어, 슈트, 어, 나이스.
야, 레오가 잡을 사람.
아, 혼자 꺼져, 제발. 아이고.